안녕하십니까, 큐리오시스 주주분들, 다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드디어 내일 큐리오시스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전략을 제대로 짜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큐리오시스는 정말 좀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내일 충분히 지금 따상까지도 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가장 핫한 게 지금 시장에서 AI 쪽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지금 큐리오시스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계 점유율 1위의 바이오 소부장 기업입니다. 그래서 사업 분야를 가서 보시더라도 여기 나와 있죠. 뭐예요? 실험실 자동화입니다. 사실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새로운 AI와 결합되어 있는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 좀 이렇게 큐리오시스처럼 신규 상장을 한 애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시초가부터 굉장히 큰 관심을 끌 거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공모가는 지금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22,000원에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이거 영상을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큐리오시스가 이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바로 확약 기간이거든요. 근데 정말 그야말로 대박이 났다라는 거는 6개월 확약, 3개월 확약, 1개월 확약, 이게 뭐예요? 1개월 동안 못 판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15일 확약과 미확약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일 큐리오시스가 진짜 대박이 날 거고, 댓글로도 우리 따상이라고 또 한번 이렇게 좀 달아주시면은 아마 우리의 기운이 잘 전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15일 확약과 미확약만 보시면 좋은데 여기 보이십니까? 수량? 지금 비중 자체가 약 25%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100% 비중 중에서 겨우 25%만 지금 나온다라고 보셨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지금 적은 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큐리오시스의 공모가가 22,000원이었었고요. 그리고 기관의 수요 예측은 1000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청약이죠. 그냥 일반 주주분들. 그래서 2200대 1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규 상장한 것 중에서 역대 4위에 해당할 정도로 굉장히 큰 관심을 끌었다라는 부분. 그리고 시가총액 자체도 지금 2천억이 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최소한 지금 시가총액, 즉 신규 상장빨 받으면서 최소한 8천억 정도에서 1조까지는 한번 우리가 시가총액을 이렇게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풀리는 물량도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첫날에 만약에 따상으로 가지 못하더라도 아마 변동성은 엄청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까먹지 마시고 미리 010-4459-6279예요. 그냥 시초가만 보고 매도하시면은 굉장히 싸게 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큐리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한 통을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내일 이제 신규 상장을 하는데, 참고로 내일이 수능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10시에 주식시장이 오픈을 하기 때문에 최소한 오전 9시 30분까지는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큐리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주주분들하고 이제 신규 상장 대응에 대한 방법들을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까먹지 마시고 큐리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큐리오스에 대해서 그냥 좋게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AI 쪽으로 신규 상장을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실험실과 연관되어 있는, 좀 어떻게 보면은 재료 자체가, 그러니까 사업하는 내용 자체가 너무 신선해요. 그래서 분명히 사람들의 관심을 충분히 끌 수 있다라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안 그래도 지금 시장에 약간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계속 수급이 지금 몰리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AI를 결합한 사업이다? 이거는 엄청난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다. 그래서 신약 개발과 뭐 진단검사, 세포 이미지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바이오 쪽이랑 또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사실 핫한 테마들은 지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지만 010-4459-6279니까요. 내일 오전 9시 반 이 정도까지는 큐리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큐리오시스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마 신규 상장을 하고 지금 확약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마 한 5일에서 10일 정도까지는 꽤 핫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하는 거다 라는 거 절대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내일 장 시작하기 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